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임영웅과 관련된 하루 동안의 기사를 총정리해드리는 임영웅 종합뉴스 시간인데요. 오늘도 다양한 영웅 관련 소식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영웅의 콘서트 매진 소식입니다. 영님이 오는 2월 역사적인 미국 콘서트를 여는 가운데 티켓이 오픈과 동시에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뜨거운 인기를 입증했네요. 한 언론사에 따르면 Sold Out 임영웅 미국 콘서트 티켓 전석 매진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하며 영님의 놀라운 티켓 파워를 전해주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영님은 내년 2월 11일과 12일 양일간 아카데미 시상식으로 유명한 LA 할리우드 돌비 시어터에서 I am Hero in Los Angeles를 개최하며 티켓팅은 한국 시간 17일 오전 8시 글로벌 예매 사이트인 티켓마스터를 통해서 예매가 시작되었다고 전했는데요. 영님의 첫 해외 콘서트에 쏠린 기대감은 티켓 오픈부터 시작됐는데 티켓 오픈과 동시에 11일과 12일 양일 공연 전석 매진을 기록했다며 예매 사이트는 ticket sold out now라는 문구로 매진을 알렸다고 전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히어로 파워였는데요. 실제로 8시 로그인을 통해서 직접 콘서트 티켓팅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했는데 오픈과 동시에 앞좌석은 거의 매진된 상태였고 다시 5분 만에 접속을 시도했지만 대기 상태로 기다려달라는 메시지가 보였습니다. 특히 8분경에는 토요일 공연은 거의 매진 상태였고 10분경 열린 일요일 공연 역시 거의 매진 상태로 포도알 구하기가 정말 어려웠는데요. 이내 sold out 전체 매진 소식이 전해졌네요. 대한민국은 물론 미국 콘서트 티켓팅까지 전석 매진의 신화는 계속 이어졌는데요. 그야말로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존재감을 제대로 보여주었습니다. 한편 우리나라와는 달리 티켓을 resell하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프리미엄을 붙여서 다시 예매 사이트에 올리는 것이죠. 티켓팅을 못한 분들 이 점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뉴스는 영님의 MBC 방송 언급 소식입니다. 작곡가 이호섭님이 MBC 새치혀에 출연해서 5분 만에 임영웅 되는 법을 썰로 푼다고 하는데요. 이어서 전 국민을 임영웅으로 만드는 것이다라며 야심찬 목표를 공개해서 이목을 집중시켰다고 합니다. 작곡가 이호섭님은 트롯나라 새치혀로 출연을 했는데 다 함께 차차차, 잠깐만 등 1000여 곡 이상이 넘는 곡을 만든 히트 작곡가였죠. 이호섭님은 전국 노래자랑을 통해 오랜 시간 관객들과 호흡을 맞춰온 경험과 노하우를 앞세워서 새치혀 현장을 리드했는데 특히 5분 만에 임영웅 되는 법이라는 썰레임을 공개해서 관객들을 술렁이게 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전 국민을 임영웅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게 목표라고 해서 큰 반응을 가져왔다고 하네요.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킨 천재 작곡가답게 트롯나라 새치현은 귀에 쏙쏙 박히는 꿀팁과 여유 넘치는 혓바닥 플레이로 새치혀 현장을 노래교실로 바꿔놓았다고 하는데요. 급기야 패널 배성재님은 제 목소리는 잘 뒤집어지는 편이라며 트롯나라 새치혀에게 상담을 요청하는 진풍경이 펼쳐진다고 하는데, 과연 이호섭님은 배성재님에게 어떤 솔루션을 처방했을지 궁금증을 불러온다고 전했습니다. 이제는 노래 잘하는 사람의 대명사로 영님이 언급된다는 점이 정말 웅부심이 생기고 자부심이 느껴졌습니다. 다음 뉴스는 영님 화보 소식입니다. 영님의 2023년 시즌 그리팅이 팬들에게 전해지면서 정말 예쁘고 매력있는 영님 화보에 대한 팬들의 의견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정장을 제대로 차려입고 머리까지 단정하게 갖춘 영님이 카메라로 한쪽 눈을 가리고 무표정하게 바라보았는데요. 너무 그윽하고 깊어서 계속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미소년이 말을 걸어준다면 누구라도 그 순간 심쿵할 것 같았네요. 와이셔츠와 넥타이 차림이 정장인 것 같으면서도 표정이 어려 보여서 교복 같기도 하고 무언가 풋풋하고 설레는 느낌의 10대 청소년 같은데요. 오똑한 콧대와 잘생긴 귀, 영님 옆모습이 이렇게 선명하고 예쁜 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네요. 그리고 다음은 Happy Merry Christmas, 모든 순간 당신을 사랑합니다. Every moment I love you. 그리고 하트가 쓰여진 영님의 달콤한 친필 메모였는데요. 평생 못 잊을 크리스마스의 메모가 된 것 같습니다. 이어서 흰색 티셔츠와 분홍 남방, 그리고 귀여워 보이게 약간 코끝으로 내려쓴 선글라스와 청반바지, 귀여움으로 완전 무장을 했는데요. 하늘색 왕자님 영웅님은 팥빙수도 하늘색 얼음으로 장식된 특별한 느낌이었는데요. 장난스러운 표정으로 하늘색 빙수를 한 숟가락 들었는데 빙수를 든 손과 탄탄한 근육질의 다리가 너무나 매력적으로 보였습니다. 물컵을 옆에 두고 손등으로 턱을 받치고 앞을 지그시 바라보는 영님, 굳이 말하지 않아도 눈빛만 봐도 알겠네요. 다음 뉴스는 서클 차트 7개월 연속 1위 소식입니다. 지난번에 소개드렸던 서클 지수 점유율 관련 소식이 여러 언론을 통해서 다시 전해지고 있는데요. 영님이 11월 가수별 서클 지수 점유율 1위를 차지했는데 탑 400에서 6.2% 점유율을 기록하며 7개월 연속 음원시장 점유율 1위의 대기록을 세웠다고 전했네요. 기사에 따르면 영님은 400위권 내 총 16곡을 올려놓았다며 지난 10월 총 14곡 4.7%의 점유율로 1위를 차지했던 영님은 11월 15일에 발매한 폴라로이드와 런던보이가 음원 차트를 석권하며 점유율을 더욱 높였다고 전해주었는데요. 영님에 이어서 아이유가 2위, 뉴진스, 아이브 순서였습니다.
다음 뉴스는 기부 소식입니다. 영림 팬클럽 부산 영웅시대 스터디하우스는 독거노인들을 위해 매달 둘째 수요일에 정기적으로 70만원 후원과 도시락 나눔 봉사를 20회 동안 꾸준히 진행해 왔는데요. 이번에는 특별히 따뜻한 겨울을 지낼 수 있도록 500만원 상당의 연탄, 정기 후원 70만원을 포함해 570만원을 기부했습니다. 이로써 지금까지 총 누적 후원금은 3,270만원에 달하게 되었네요. 부산 영시대 스터디하우스 관계자는 앞으로도 독거노인들을 위해 지속적으로 후원과 봉사를 하며 영림과 영시대가 함께 만들어가는 선한 영향력 실천을 계속하겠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한편 영림 팬클럽 영시대 히어로 초신방은 사단법인 들꽃 청소년 세상에 800만원을 기부했는데요. 지난번 영림 생일기념 기부에 이어 2022년 연말연시를 맞아 영림의 선한 영향력이 일회성이 아닌 지속적인 위로와 지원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다시 기부에 나섰고 지금까지의 누적 기부금은 1,806만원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영림 팬클럽 영시대 밴드 나눔 모임은 중증 장애인들이 거주하는 화천 평화의 집에 700만원을 기부했다고 밝혔는데요. 지난 8월 8일 영림의 가수 데뷔 기념일 기부에 이어 이번에도 기부를 실천했는데 누적 기부 금액은 1,321만원에 달한다고 전했습니다. 그동안 영시대 밴드 나눔 모임은 3년간 꾸준히 쪽방촌 도시락 나눔을 지속해왔으며 영림의 선한 영향력을 실천해왔습니다. 한편 영시대 시흥사랑도 어려운 이웃에게 써달라고 사회복지법인 시흥시 1% 복지재단에 200만원을 기부했다고 밝혔는데요. 시흥사랑은 매일 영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57명의 회원들이 뭉친 지역방으로 기부와 봉사를 꾸준히 함께하며 영림의 선한 영향력으로 지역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기부에 동참할 계획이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영상 보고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와 알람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도 꾹 눌러서 응원해주세요. 매일매일 영웅님의 즐거운 소식 만나실 수 있습니다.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